자, 오늘은 먹을 게 없어요. <laughs> 예, 오늘은 먹을 게 없고, 엄마랑 이거 할 건데, 그 EBS 엄마를찾지마 방송 있잖아요.
엄마가 둘이 대화.
그거 처음에 우리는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. 뭐 아니 뭐 돈 벌려고 신청한 거 아니냐, 엄마를찾지마.
아니요, 아니에요. 그거 아니에요.
돈 벌려고 뭐 그 돈 100만 원 받으려고 엄마를찾지마 신청한 거 아니냐 막 그러는데, 우리는 나가고 싶어서 나간 게 아니라 섭외가 들어온 거고요.
그거 아니에요.
우리는 거기 게시판에 엄마를찾지마 게시판에 있다가 글을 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힘들어서 우리가 엄마랑 나랑 나간 게 아니라 피디님한테 섭외가 우린 들어온 거예요.
아,
내가 인터넷 개인 방송하다 보니까 섭외가 들어온 것이고,
그거 보고 그 꽃돼지 그 저기 보고 방송 보고 섭외가 들어왔더라고.
이거 방송 보고 섭외가 들어온 거고요. 그리고
근데 무슨 촬영인지는 몰랐어.
엄마랑 나랑은 그 처음에 엄마를찾지마라는 방송이 아니라고 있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엄마는 솔직하게 이건 얘기해야 되는 게, 이게 뭐였냐면 EBS1 다큐 시선이라고, 다큐멘터리 다큐 시선이라고 그걸 촬영한다고 온다고 한 거였어.
다큐. 어, 아, 아,
근데 그 다음날에 엄마를찾지마라는 방송이라고 해서 서울에서 왔는데 촬영 중단하고 갈 수는 없잖아. 그래서 찍은 거고요. 그리고 솔직하게 술 먹는 거, 그건 솔직히 잘못된 겁니다. 제가 술을 좀 많이 먹어요. 맞아요. 그건 솔직히 확실하고, 그거는 악마의 편집이 아니라 제가 술은 좋아해서 근데 이렇게 한 거고, <clears throat> 우리 엄마한테 욕하거나 저한테 욕 좀만 좀 줄여주세요.
그래, 그러면 내가 만약에 유튜브에서 엄마랑 그 꽃돼지를 요구한다면, 음, 음,
예. 네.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이 밑에 댓글이 이런 댓글이 있어. 아니 뭐 집안도 잘 사는 것 같은데, 성인아 잠깐만. 집안도 잘 사는 것 같은데 뭐 왜 집도 좋은데 왜 굳이 뭐가 힘들어서 뭐 여기에 뭐 이렇게 출연 그걸 냈어요 하는데, 우리는 섭외가 들어온 거예요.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. 그리고 엄마를찾지마라는 방송이었으면 좀 더 생각을 해봤겠죠. 제 이미지가 내려가는 건데 컨셉이 철없는 아들이니까 더 생각을 해보지.
음, 음.
근데 다큐 시선이어가지고 다큐 시선이라고 얘기를 하셨어, 피디님 처음에. 그 다음날에 엄마를찾지마 방송이라고 얘기한 거고, 우리는 몰랐던 거예요.
아, 추워.
누가, 누가 왔어?
엄마랑 같이 너 조용해. 아니 친구. 예, 그렇게 된 거예요, 여러분. 좀
그래서 사실 그랬어요. 엄마도 그래 방송을 보고 엄청, 엄청 엄마도 창피했고 우리 아들이 그거 아닌데 너무 우리 아들을 깎아버렸다. <laughs>
나 완전 막 쌍놈 됐다니까 진짜.
아니요, 쌍놈 아니야. 엄마한테 효도하는 아들인데 방송이 그렇게 된 거고.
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저 엄마 봐봐 여기 저 설거지 제가 해요 진짜로. 우리 엄마 바빠요. 대학교도
아니 근데 방송 찍으려고 쓰레기고 그 싱크대고 씻지 말라 그런 거야.
방, 예.
<laughs> 그래갖고
그러니까 그걸 이 쓰레기랑 설거지 하지 말라고 했다니까 진짜로.
정말로. 아, 저 나쁜 새끼 아니에요. 좀 착하게 좀 봐줘요.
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.
아, 엄마 나 우리 욕 먹어 지금. 장난 아니라니까. 엄마 유튜브 한 번도 안 봤지?
안 봤어.
내려가서 봐봐 유튜브 댓글. 장난이라니까. 뭐 엄마한테 대한 무슨 욕이 있냐면 어머니 뭐 별로 힘드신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뭐 이러면서 막 엄마 욕하는 사람도 있고, 특히 내 욕하는 사람들이 2만 명이 넘어 엄마.
음, 어떻게 하지 그러면?
몰라 이미 일이 됐으니까.
그뭐 EBS에서 그것을 해명해달라 그래.
어?
EBS에서 해명해달라 그랬다고.
아, 이미 찍었으니까 어쩔 수 없는데 그 기사는 내려달라 했거든 내가.
음, 음.
자, 하나 둘 셋. 다음에 <laughs> 먹을 것은 엄마한테 해줘요.
쓴.